전례 없는 팬데믹이 몇 년째 이어지는 가운데 많은 산업들이 불황을 겪고 있습니다. 빙하기 속 언택트 문화의 발달로 급성장하는 시장이 있는데 바로 물류배송 시장입니다. 그런데 업계 호황과 달리 화물차 운전자들은 입을 모아 하소연합니다. 쉬고 싶어도 못 쉬어요. 기름값과 차량 유지비, 물가 상승까지 겹쳐 매출은 늘었지만 실제 수익은 감소했다고 합니다. 그렇다고 일을 쉴 수는 없기에 오늘도 화물차의 바퀴는 쉴 새 없이 굴러갑니다. 하루 평균 근로시간 열두 시간, 한 평 남짓한 차 안의 노동 현장이야말로 도로 위의 사각지대가 아닐까요? 시설이 위치한 곳은 부산 금정구에 위치한 노포 화물차 공영 차고지 인근입니다. 대형 차량 특성상 일반 주차장을 이용하기 어려워 갓길에 불법 주차하는 사례가 많습니다. 밤이 되고 주위가 어두워지면 불법 주차 차량들은 다른 운전자와 보행자들에게 위협 요소로 변질되었습니다. 화물자동차 공영 차고지는 이와 같은 문제를 해결하는 데 큰 역할을 할 것으로 사료됩니다. 또한 기존 타 시설들의 문제점으로 지적되던 접근성이 떨어지는 문제와 다른 도로와의 연결성도 고려하여 해당 위치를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시설은 두 개 층으로 구성된 본관 건물과 외부에 위치한 세 가지 타입의 모듈형 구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공간의 컨셉은 Layered Daily Life로 다양한 일상들이 오버랩되어 하나의 결합체를 이루고, 이는 곧 운전자들의 잃어버린 일상들을 시설을 통하여 되찾아가는 과정을 표현했습니다. 모듈형 A타입은 육면체의 매스를 여섯 등분으로 분할하여 재구성된 정삼각형의 평면 구조입니다. 내부 공간은 엘디케이를 모두 포함하는 하나의 유닛으로 구성되었고, 시각적으로 안정된 조형적 비율로 심리적 편안함을 안겨주어 질 높은 휴식을 선사합니다. 집을 나와 좁은 운전석 생활에 익숙해져 버린 운전자들에게 홈 루덴스를 실현할 오아시스 같은 안식처입니다. 타입 B는 육면체의 매스를 이 등분으로 분할하여 재구성된 사다리꼴의 평면 구조입니다. 시설 이용자들의 편의를 돕는 곳으로 공간의 가변성을 우선시 생각했습니다. 동선의 시퀀스를 짧게 가져가여 작은 공간에서 다양한 이벤트를 만들었고, 그 결과 여러 일상들이 레이어드되어 리듬감 있는 액티브한 공간으로 구성되었습니다. 타입 C는 육면체 내에서 자유로운 평면에 의한 연속적이고 융통성 있는 근대적 공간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개실 배치를 이용한 소오피스는 이용자들의 독립성과 쾌적성을 고려했습니다. 또한 창조적인 사무공간 구성을 위해 모듈형 가구를 이용한 자율적인 배치로 최적화된 업무 환경을 구현했습니다.
외부 모듈들을 지나 이용자의 시야에 공간이 들어오게 되면 대각선 형태 순로의 램프를 볼 수 있습니다. 자연과 건물의 경계를 나누는 주체인 콘크리트 재질로 된 램프는 promenade 건축의 일환이라고 여겨집니다. 램프의 연속된 공간을 따라 전개되는 건축적 산책 개념이 시선 유도와 구체화된 동선을 통해 매스들 간의 상호작용을 돋보이게 합니다. 윈도우 월을 통해 보는 도로는 시간의 기준점이 되면서 주변이 바뀌는 변화를 느낄 수 있게 해줍니다. 중앙의 void는 차량 개인 공간으로 생긴 단절을 해소하기 위한 소통의 광장입니다. 다양한 사람들과 커뮤니티를 형성하고 수많은 도로가 연결되어 있듯이 운전자 간의 연대감을 궁극적 목표로 합니다. 하층 공간을 통해 이용자들은 육체적, 정신적으로 지친 몸을 회복하고 치유합니다. 녹지가 만들어낸 자연의 변화와 수공간이 주는 물소리는 쳇바퀴와 같은 일상의 딜레마에서 벗어나는 탈출구입니다. 젠 스타일의 루버를 통한 빛의 변화는 시간의 흐름에 반응하여 그림자와 고풍스러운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시설을 통해서 이용자들의 온전한 일상 복귀야말로 제가 전하고 싶은 마지막 메시지입니다.